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서대리 채널 구독자님들 뿐만 아니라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SCHD의 올해 3분기 배당금이 발표되었습니다. 미국 시간 기준 9월 25일 지급되는 2023년 3분기 SCHD 한 주당 배당금은 0.6545달러로 작년 3분기 배당금보다 2.8% 증가했고 올해 2분기 배당금보다는 1.5% 정도 감소했습니다. SCHD 3분기 배당금이 발표되고 나서 여러 커뮤니티 반응은 전반적으로 아쉬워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서대리와 구독자님들이 이야기 나누는 네이버 카페뿐만 아니라 대형 커뮤니티에서도 비슷한 댓글들이 달렸죠. 2분기 배당금이 SCHD 역사상 처음으로 감소했기 때문에 3분기에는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했지만 그러지 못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번 3분기 배당금이 다행히 2.8% 성장하긴 했지만 2분기 배당금 감소가 컸기 때문에 올해 연간 배당 성장률은 SCHD 상장 이후 가장 낮은 숫자를 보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우선 올해 1에서 3분기 배당금 총합은 1.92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 배당금 1.86달러보다 3% 정도 늘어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 번 남은 12월 분기 배당금이 얼만지에 따라 올해 배당 성장률이 최종 결정되겠지만 그동안 SCHD가 보여줬던 10%대 배당 성장률은 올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만약 4분기 SCHD 배당금이 작년처럼 0.70달러가 나온다면 2023년 연간 한 주당 배당금은 2.62달러고 이는 작년보다 고작 2% 늘어난 수준입니다. 이렇게 되면 배당 성장률이 올해 물가 상승률도 이기지 못하게 되는데 더욱 아쉬운 점은 주가마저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SCHD 투자자에게 2023년은 특히 더 추운 겨울이 될 수도 있습니다. 4분기 배당금이 10% 늘어나도 올해 총 예상 배당금은 2.69달러로 연간 배당 성장률은 5%로 마감하게 됩니다. 연간 배당 성장률이 최소 10%를 달성하려면 12월 분기 배당금이 작년보다 무려 29% 이상 성장해야 가능합니다. 물론 과거 SCHD 이력을 보면 무조건 안 된다고 이야기할 수 없겠지만 ETF 상위 비중 종목들 추세나 현재 분위기를 보면 대부분 쉽지 않다는 사실에 공감하실 겁니다. SCHD는 상장 이후 그동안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10% 넘었고 가장 낮았던 때도 2018년 6.96%로 물가 상승률만큼은 가볍게 뛰어넘었던 만큼 SCHD 투자자라면 올해 배당 실적이 상당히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서대리 역시 마찬가지고요. 물론 계획대로 연 10%씩 배당 성장하면 좋겠지만 주식 특성상 기계적으로 매년 똑같이 상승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기에 올해 SCHD 실적에 아쉬움은 있지만 그렇다고 미래가 걱정된다거나 투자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배당 ETF 중 아직 SCHD만큼 장기간 배당금과 주가 모두 안정적인 성과를 보여준 ETF도 거의 없고 실제로 SCHD 종목 선정 방식도 제 투자관과 잘 맞기 때문이죠. 아무리 뛰어난 운동선수라도 매 시즌, 매 경기 최고의 실력만 보여줄 수 없습니다.
리오넬 메시나 마이클 조던도 부진했던 순간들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긴 시간 최고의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면서 축구와 농구 각 분야에서 누구나 인정하는 최고의 선수가 되었죠. SCHD 투자하면 안 된다는 주장 중에서 상장 역사가 짧아 제대로 검증된 ETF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항상 나오는데 올해부터가 SCHD의 가치를 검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늘 그랬듯이 서대리가 맨몸으로 직접 맞아가며 검증해 보겠습니다. SCHD 성과가 저조해 사람들의 관심이 사라졌을 때는 주식수 늘리기에 집중해서 부진한 배당 성장을 몸으로 커버하다가 다시 SCHD가 잘 나가는 시기가 오면 비축했던 수량의 힘으로 치고 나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사계절이 돌고 도는 것처럼 주식도 사이클이 있기 때문이죠. 다만 한 가지 바꿔야겠다는 생각도 있습니다. 바로 목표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지금보다 더 보수적으로 잡아야겠다는 점입니다. SCHD 장기 투자를 목표로 하지만 연간 배당 성장률 10% 안 되는 기간도 당연히 여러 번 만날 거라 생각해서 목표 배당 성장률은 8% 정도로 잡고 시뮬레이션 했었는데요. 이번 기회에 조금 더 낮춰서 연평균 배당 성장률 6에서 7% 수준으로 더 보수적인 가정을 가지고 미래 계획을 세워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미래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최대한 보수적으로 세팅해둬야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는 열정도 생기는 만큼 앞으로 SCHD나 한국판 SCHD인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미래 배당금 계산할 때 배당 성장률 6에서 7% 수준으로 노후 현금 흐름 로드맵을 그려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전보다 줄어든 노후 예상 현금 흐름을 채우기 위해 투자금을 늘릴 방법과 SCHD보다 더 안정적인 배당 ETF를 찾는데 집중하게 될 테니깐요. 2023년 만 35세인 서대리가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8%인 SCHD를 매년 1,500만원씩 매수한다면 만 55세가 되는 2043년 일반 계좌 월 배당금은 211만원, 연금저축 펀드라면 235만원이 됩니다. 근데 다른 조건 그대로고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7%로 낮추면 월 배당금이 일반 계좌 188만원, 연금저축 펀드 211만원으로 20에서 30만원 줄어듭니다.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6%로 더 낮추면 월 배당금은 일반 계좌 169만원, 연금저축 펀드 189만원으로 더 낮아지죠. 일반 계좌 기준 연평균 배당 성장률 2%포인트 차이가 노후에 사용할 월 배당금을 무려 42만원 낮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사라진 배당금을 다시 채울 방법을 고민해야 할 텐데요. 방법은 정말 심플합니다. 투자금을 늘리면 되죠. 기존 연 1,500만원에서 400만원 늘린 연 1,900만원을 매년 투자하면 2043년 일반 계좌 세후 월배당금은 약 210만원으로 비슷해집니다. 400만원을 추가 투자하려면 전보다 한 달에 33만원씩 더 아껴야 하는데 이는 당연히 쉽지 않지만 그렇다고 절대 못할 것도 아닙니다.
절약과 부수입 만들기 노력으로 누구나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수적으로 계획했다가 SCHD 배당 성장률이 실제로는 6% 이상으로 잘 나온다면 노후 현금 흐름은 정말 풍족해질 것입니다. 매월 보너스가 나오는 행복을 느낄 수 있게 되죠. 미래의 SCHD 배당 성장률이 진짜 줄어들어도 그동안 쌓인 절약 습관과 여러가지 부수입이라는 자산이 생길 것이고, 원래 의도대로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최소 8% 이상 유지된다면 생각보다 더 넉넉한 노후 생활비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준비한다면 어떻게 되든 노후에 지금보다 더 여유롭고 행복하게 지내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